올해 대기업 신입직의 연봉이 평균 삼천팔백구십삼만 원에 이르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반면 중소기업의 신입직 평균 연봉은 이천사백오십오만 원으로 대, 오만 원으로 대기업보다 천사백삼십팔만 원 적었습니다. 기업 간 연봉 격차는 지난해 천이백팔십삼만 원보다 더 커졌습니다. 취업포털 잡코리아는 국내 거주기업 삼백일 개사의 대졸 신입사원 연봉을 발표했습니다. 전체 조사 대상 기업의 사 년 대졸 신입사원의 평균 연봉은 삼천이백이십팔만 원으로 지난해 상반기 같은 조사 결과보다 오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. 대기업이 삼천팔백구십삼만 원으로 가장 높았고 공기업 삼천이백팔십팔만 원, 외국계 삼천이백칠십칠만 원, 중소기업 이천사백오십오만 원 순이었습니다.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대부분 올랐지만 중소기업만 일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특히 중소기업의 신입 연봉은 대기업의 육십삼 점 일 퍼센트에 그쳐 기업 간 심각한 격차를 드러냈습니다.